두카티 몬스터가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일단 기존에 있던 팔이일, 천이백처럼 엔진 크기를 기준으로 나누던 체급이 없어지고 그냥 몬스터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뼈대와 엔진 등 모든 것이 바뀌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첫눈에 뉴 몬스터를 봤을 때는 솔직하게 말하면 실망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한 겁니다. 잠깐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에게 몬스터는 두카티의 매력을 알게 해준 접점이었고 바이크의 새로운 깊이를 알게 해준 의미 있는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우연히 몬스터 에스포알의 주인공이 되는 바람에 시트에 앉게 됐지만 그동안 사기통 엔진만을 추종했던 저에게 말도 안되게 시끄러운 엔진 소리와 완전히 새로운 이기통 엔진의 매력을 단번에 알게 해준 카리스마 넘치는 바이크였습니다. 그래서인지 몬스터는 에스포알의 실루엣, 말하자면 볼륨감 넘치는 유선형 연료탱크와 가늘지만 조형감이 넘치는 격자 모양의 파이프 프레임, 그리고 개미 엉덩이 같은 리어 캐노피, 이런 것들이 진짜 몬스터의 모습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뉴 몬스터는 오리지널 몬스터의 오랜 팬인 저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어야만 했는지 부가 설명이 없었다면 아마 시승조차 거부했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몬스터는 원래의 목적, 즉 두카티의 매력을 누구에게나 쉽고 짜릿하게 경험하게 하겠다는 목적을 위해 재편성된 것이었습니다. 원래 몬스터는 지금의 스트리트 파이터와 같은 목적으로 슈퍼바이크의 엔진과 차대를 그대로 두고 타기 편한 높은 파이프 핸들과 적당한 헤드라이트를 달아 좀 더 쉽게 두카티를 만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슈퍼바이크인 파니갈레 브이포나 브이투가 가진 프레임은 일찍이 연료탱크 안으로 숨어버린 모노코크 형태가 된 지 오래입니다. 오랜 전통의 파이프 프레임은 더 나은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위해 없어진 것입니다. 새로운 몬스터 역시 두카티 슈퍼바이크의 변화에 따라 파이프 프레임 대신 조형미 같은 건 거의 없는 모노코크 프레임으로 변모한 것일 뿐입니다. 애초에 몬스터의 어떤 상징적 파츠의 일부였던 파이프 프레임 또한 일부러 바이크를 멋지게 보이기 위한 의미가 아니라 단지 슈퍼바이크의 카울을 떼어내다 보니 그 안에 있던 프레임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된 것이기 때문에 굳이 말하자면 의외의 기능미를 발휘했던 요소가 이제는 사라진 것입니다. 하지만 두카티의 스트리트 파이터라는 라인업이 생기면서 몬스터는 고성능 네이키드의 의미보다는 서브 브랜드처럼 몬스터만의 헤리티지를 지키는 것 같이 보였지만 다시 기능적인 논리 우위에 앞선 모노코크 프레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엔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진은 구백삼십칠 씨씨 엘트윈으로 현재 다양한 기종과 공유하고 있는 검증된 것으로 조합했습니다. 슈퍼스포츠 구오공 멀티스트라다 브이투와 함께 쓰게 된 엔진인데 중요한 건 몬스터와 그 나머지 기종들과의 어마어마한 무게 차이입니다. 몬스터는 건조중량 기준으로 백육십육 킬로그램인데 멀티스트라다 브이투만 해도 백구십구 킬로그램으로 무려 삼십 킬로그램 차이가 납니다. 새로운 몬스터가 얼마나 깃털 같은 느낌으로 달릴지 아마 상상이 되실 겁니다. 시승기 치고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인 시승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